구문학은 형식, 구, 절로 이루어져 있는데 우리가 지금 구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간에 명사구, 보어구를 봤습니다. 오늘은 형용사구를 보겠습니다. 형용사구는 명사 다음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올 때입니다. 이때 허사 to는 자음어미, 니은이나 니을로 번역이 됩니다. 그럼 이제 예문을 봅시다. 훌륭한 간호사가 된 그 소년은 크리미아로 갔다. 여기서 소년은이 주어니까 소년은을 주어 자리에 써 넣고 갔다가 동사이므로 갔다를 동사 자리에 써 넣습니다. 그 다음 크리미아로 어미가 모음으로 끝나서 부사 아니면 부사구인데요. 크리미아가 명사, 로가 전치사인 구입니다. 그래서 갔다 밑에다 이렇게 구를 그리고 로를 전치사 자리에, 크리미아를 명사 자리에 써 넣습니다. 그 다음 그, 관사 예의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소년은 밑에다 이렇게 형용사를 그리고 그를 써 넣습니다. 그 다음 된, 어미가 자음으로 끝나서 형용사 아니면 형용사구인데요. 니은이 허사 to에 해당하고 되다가 동사이므로 to 플러스 동사 원형인 형용사구입니다. 그래서 소년은 밑에다 이렇게 구를 그리고 니은을 여기에, 동사 원형 되다를 여기에 써 넣습니다. 그 다음 간호사가 이다 되다는 이 형식인데 이다 되다 앞에 오는 것이 보어입니다. 그래서 되다 앞에 온 간호사가 보어입니다. 그래서 보어를 이렇게 그리고 보어 자리에 간호사가를 써 넣습니다. 그 다음 훌륭한, 어미가 자음으로 끝나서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간호사가 밑에다 이렇게 형용사를 그리고 훌륭한을 써 넣습니다. 이제 영어 어순으로 배열하면 주어를 먼저 쓰는데요. 주어에서는 그가 형용사이므로 그를 먼저 씁니다. 그리고 소년원을 쓰고 그 다음에 형용사구를 씁니다. 형용사구는 명사 다음에 오니까요. 그래서 니은을 쓰고 그 다음에 동사원형 되다를 씁니다. 그리고 보어를 쓰는데 보어에서는 훌륭한이 형용사니까 먼저 쓰고 그 다음에 간호사가를 씁니다. 그리고 동사 갔다를 씁니다. 그리고 부사구를 쓰는데 부사구에서는 전치사 로를 먼저 쓰고 명사 크리미아를 씁니다. 이것을 영어 단어로 바꾸면 됩니다. 그, the, 소년은 girl, 니은 to, 되다 become, 훌륭한 a good, 간호사가 nurse, 갔다 went, 로 to, 크리미아 the Crimea. 이러면 영어 문장이 됩니다. 다음 문장을 봅시다.
그것을 설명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을 행하는 것이다. 여기서 방법은이 주어니까 방법은을 주어 자리에 써 넣습니다. 그 다음 동사를 봅시다. 주어 방법이 추상명사이므로 행하는 것이다가 동사가 아니라 이다만 동사입니다. 그래서 이다를 동사 자리에 써 넣고 이렇게 보어를 그립니다. 그런데 이다 앞에 온 것이 허사 to에 해당하고 행하느니 행하다라는 동사이므로 to 플러스 동사 원형인 구가 보어입니다. 그래서 보어 자리에 이렇게 구를 그리고 것을 여기에 동사 원형 행하다를 여기에 써 넣습니다. 그 다음 그것을 목적격 to 시 을이 써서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목적어를 이렇게 그리고 그것을 목적어 자리에 써 넣습니다. 그 다음 가장 좋은 어미가 자음으로 끝나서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방법은 밑에다 이렇게 형용사를 그리고 가장 좋은을 써 넣습니다. 그 다음 설명하는 어미가 자음으로 끝나서 형용사 아니면 형용사구인데요. 니은이 허사 to에 해당하고 설명하다가 동사이므로 to 플러스 동사 원형인 형용사구입니다. 그래서 방법은 밑에다 이렇게 형용사구를 그리고 니은을 여기에 동사 원형 설명하다를 여기에 써 넣습니다. 그 다음 그것을 목적격 to 시 을이 써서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목적어를 그리고 목적어 자리에 그것을 써 넣습니다. 이제 영어 어순으로 배열하면 주어를 먼저 쓰는데요. 가장 좋은이 형용사니까 가장 좋은을 먼저 씁니다. 그리고 주어 방법은을 쓰고 그 다음에 형용사 구를 씁니다. 그래서 니은을 쓰고 그 다음에 설명하다를 쓰고 그 다음에 그것을 씁니다. 그리고 동사 이다를 쓰고 그 다음에 보어구를 쓰는데요. 보어구에서는 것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행하다를 쓰고 그 다음에 그것을 씁니다. 이것을 영어 단어로 바꾸면 됩니다. 가장 좋은 the best, 방법은 way, 니은 to, 설명하다 explain, 그것을 it, 이다 is, 것 to, 행하다 do, 그것을 it. 이러면 영어 문장이 됩니다. 다음 문장을 봅시다. 그 이야기를 사실이라고 믿은 그녀의 언니들은 숲속의 연못으로 갔다. 여기서 언니들은이 주어니까 언니들은을 주어 자리에 써 넣고 갔다가 동사이므로 갔다를 동사 자리에 써 넣습니다. 그 다음 연못으로 모음으로 끝나서 부사 아니면 부사구인데요. 연못이 명사, 으로가 전치사인 구입니다. 그래서 갔다 밑에다 이렇게 구를 그리고 으로를 전치사 자리에, 연못을 명사 자리에 써 넣습니다.
그 다음 숲속의, 속격 예의 형용사인데요. 숲이 명사, 속의가 전치사인 구입니다. 그래서 연못 밑에다 이렇게 구를 그리고 속의를 전치사 자리에, 숲을 명사 자리에 써 넣습니다. 그 다음 그녀의, 속격 예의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언니들은 밑에다 이렇게 형용사를 그리고 그녀의를 써 넣습니다. 그 다음 믿은, 자음으로 끝나서 형용사 아니면 형용사구인데요. 니은이 허사 to에 해당하고 믿다가 동사이므로 to 플러스 동사 원형인 형용사구입니다. 그래서 언니들은 밑에다 이렇게 형용사구를 그리고 니은을 여기에, 동사 원형 믿다를 여기에 써 넣습니다. 그 다음 믿다가 몇 형식인가 봅시다. 사실이라고 목적보어 to see 라고가 있으므로 사실이라고가 목적보어이고 이야기를이 목적격 to see 를이 있으므로 목적어입니다. 오형식에서 목적어와 목적보어는 주어술어 관계가 성립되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야기가 사실이다. 주어술어 관계가 성립되므로 오형식입니다. 그래서 목적어와 목적보어를 이렇게 그리고 목적어 자리에 이야기를, 목적보어 자리에 사실이라고를 써 넣습니다. 그 다음 그, 관사 예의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밑에다 이렇게 형용사를 그리고 그를 써 넣습니다. 이 문장은 일형식인데 주어를 수식하는 오형식 형용사 구가 왔습니다. 일형식과 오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제 영어 어순으로 배열하면 주어를 먼저 쓰는데요. 주어에서는 그녀의가 형용사니까 그녀의를 먼저 씁니다. 그리고 주어 언니들은을 쓰고 그 다음에 형용사 구를 씁니다. 그래서 니은을 쓰고 그 다음에 동사원형 믿다를 씁니다. 그리고 목적어를 쓰고 목적보어를 쓰는데 목적어에서는 그가 형용사이므로 그를 먼저 씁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쓰고 사실이라고를 씁니다. 그리고 동사 같다를 씁니다. 그리고 부사구를 쓰는데 부사구에서는 전치사 으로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명사 연못을 씁니다. 그리고 형용사구를 쓰는데 형용사구에서는 전치사 속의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숲을 씁니다. 이것을 영어 단어로 바꾸면 됩니다. 그녀의 her, 언니들은 sisters, 니은 to, 믿다 believe, 그 the, 이야기를 story, 사실이라고 true, 같다 went, 으로 to, 연못 the pool, 속의 in, 숲 the woods.
이러면 영어 문장이 됩니다. 이상으로 형용사구를 마칩니다. 더 많은 예문과 내용은 글틀영어 책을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격려가 됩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부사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